미가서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유명한 구절이죠. 아, 육 장 육 절 팔 절. 사실 우리가 기억하는 유일한 구절일 수도 있어요. 어, 이 구절에 대해서 배경 설명을 잠깐 드리면 어, 주전 팔 세기 이스라엘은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소리가 좀 울리는데 여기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어, 그 당시 그 두 나라 다 곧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됐는데 두 나라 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잘 따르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불안하고 부패하고 또 종교적으로는 형식주의가 부패, 어, 가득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보면 그 여기 그림에도 나왔듯이 앗수르라는 또 나중에는 바빌론 같은 강대한 나라들이 이 땅을 어떻게 하면 살, 삼킬 수 있을까 호시탐탐 노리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같은 시대에 함께 어, 활동했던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이사야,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는 이사야 기록을 보면 오늘 본문 내용 육 장에 나오는 내용에 비슷한 내용이지만 더 자극적인 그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제가 읽지는 않겠지만 보시면 하나님께서 백성의 예배 그리고 절기, 기도를 극렬하게 거부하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 이유는 바로 그 제사라는 것이 정의와 반대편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예배 절차나 정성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예배당 바깥에서 고아와 과부, 또 그들이 흘리는 피눈물, 또 억울한 사람들의 눈물을 해결하지 않은 채 드리는 그런 제사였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게 비슷하게 미가서 일 장부터 오 장의 내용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허물과 그 죄들을 계속해서 지적하는 내용과 경고하시는 내용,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또한 심판과 경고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하실 것이다 하는 회복의 내용들, 하나님께서 회복하셔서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심판, 경고, 회복과 희망, 심판, 경고, 회복과 희망. 사 장 초반, 초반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만드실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모습이 회복되는 것, 정말 지금 이렇게 망가져 있는 모습들이 회복되고 또 평화가 있을 거라는 언급이 나옵니다. 마치 이게 너희들이 꾸어야 될, 어, 꿈꿔야 될 그 나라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장에도 가면 후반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군마와 병거, 성들과 요새, 마법과 우상을 부숴버리겠다고 하십니다. 굉장히 폭력적인 그런 표현 같지만 사실은 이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평화를 가져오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과정입니다.
군마병거 요셉 우상, 뭐 이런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대신 그 당시 사람들이 의지했던 것입니다. 정말 나라는 아수르가 막 옆에서 막 잡아먹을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고, 사회 지도자들은 부패하였고, 종교 지도자들은 정말 뭐 돈이라면 뭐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하나님 대신 붙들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부숴버리겠다고. 그렇게 해서 육 장에 와서 말씀하신 내용이 약간 좀 일 절에서 육 절, 오늘 읽은 그 구절 바로 앞부분인데 좀 특이한 내용이죠. 약간 그 재판 과정에 나오는 말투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재판의 양식을 따라서 이제 표현한 내용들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공의로운 구원들과 역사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서 나는 이렇게 하였는데 너희들은 그 언약을 내버려 두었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마치 검사가 이스라엘을 고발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다. 그러면 너희들은 이렇게 했어야지. 내가 이렇게 구원의 역사와 출애굽과 이 모든 일을 너에게 행하는데 너희들은 이렇게 했어야지 라는, 써있진 않지만 그 부분이 바로 오늘 읽은 육 절에서 팔 절 내용입니다. 육 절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공의와 자비로 이스라엘을 대했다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어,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지? 번제물로 바칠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리면 될까? 수천 마리의 양들이나 수만의 강줄기를 채울 올리브 기름을 드리면 좋아하실까? 내 허물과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 가장 소중한 맏아들이라도 드리면 이것이 해결될까? 네, 그리고 팔 절에서 그것에 대한 대답이 나옵니다. 너 사람아, 주님께서 무엇이 착한 일인지 너에게 요구하는 일이 무엇인지 이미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번제물, 송아지, 양들, 기름이 아니라 정의를 실천하는 것, 인자, 사람을 불쌍히 여기기를 어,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너희는 마땅히 이랬어야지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제사를 드린다고 생 난리를 펼 것이 아니라 교회 건물을 크게 짓고 화려하게 짓고 겉만 번지르한 어떤 예배를 드릴 것이 아니라 정의와 인자와 겸손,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과 동행, 이렇게 했어야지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팔 절에서는 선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간에 단순한 어떤 눈물의 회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이 선한 일들, 정의, 인자, 그리고 겸손한 동행. 예전 성경에 표현하면 착한 행실이라고 나오는데요. 착한 행실, 착한 행동과 실천이죠. 바로 이것을 정의와 인자, 겸손한 동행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 어렸을 때 아니면 예전에 교회 다니셨던 분들 중에 특히 주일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이 노래를 아실 거예요. 어, 돈으로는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아시죠? 웃으시는 분들이나 반응하시는 분들은 어, 네. 근데 그, 그 가사 중에 여기 구절이 나옵니다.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뭐 물론 이 노래의 영향뿐 아니겠지만 우리가 마치 착하면 정말 큰 일이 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포인트는 다른 것이지만 착하면 복음을 의지하지 않을 것 같은, 왠지 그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 미가서에서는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아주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이런 착한 행동과 실천이 무엇인가요? 교회를 잘 다니는 것은 아닙니다. 네. 겸손, 정의, 인자, 겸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마땅히 했어야 되는 태도, 삶의 모습이었다라고 지적하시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미가서를 보고 많은 선지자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의를 사는 삶, 인자를 사랑하는 삶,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소선지서에서도 그렇듯이 와시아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미가는 앞에서부터 미가서에서 이스라엘 허물과 죄를 계속해서 지적하고 규탄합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우상숭배, 아까 얘기했던 가난, 힘으로 가난한 자들의 밭을 강탈하고, 그리고 지도자들은 정의를 내팽개치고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뭐든지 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돈에 환장해서 뭐든지 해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주는 그런 내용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미가가 이 사회적인 상황, 앗수르가 이렇게 옆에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유다라는 나라를 정말 집어삼키기 위해서 정말 눈독 들이고 있는 이 상황에서 미가가 생각했던 이 시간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앗수르라고 하는 정말 어, 이름만 들으면 벌벌 떨을만 했던 그 당시에 그 나라가 위협해 올 때 이 유다처럼, 남유다처럼 정말 자그마한 약소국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을 미가가 오늘 미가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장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평화를 바라고 평화를 꿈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신, 나아가는 것이죠. 그 모습을 사장에서 살짝 언급하는 모습들은 이런 것입니다. 전쟁이 없습니다. 전쟁이 더 이상 없다. 그리고 힘없는 사람들이 눈치 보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어, 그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소망하게 됨으로써 어, 정말 사는 방법이들이 바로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미가가 얘기하는 위기를 돌파하는 길이었습니다. 미가는 그렇게 주전 팔 세기 후반에 혼란스럽던 그 시기를 이렇게 우리는 지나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메시지가 어, 그 미가 시대뿐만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걸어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드리는 일 중요하죠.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바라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교회는 예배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만남들, 관계들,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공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 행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서에서도 그렇고 아까 봤던 이사야서 일 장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심지어는 잠언 이십일 장에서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께서는 정의와 공평을 지키며 사는 것을 제사를 드리는 일보다 반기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모든 배경들이 비슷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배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어떤 모습들, 형식들이 어, 다인 것처럼 되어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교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미가는 예배가 부족하다고, 정성이 부족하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번제냐, 기름이냐, 송아지냐, 양이냐, 자신의 아들이냐, 그런 것이 아니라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우리 나눔 공동체가 얼마나 정의로운가, 정의를 행하고 있는가, 또 인자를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다른 사람을 그렇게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교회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걸어가고 있는지, 무엇보다 나는 그러한지, 이것이 미가를 통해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에게 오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향한 메시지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 정의, 인자, 겸손한 하나님과 동행은 어, 진영 논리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소위 우리가 얘기한 보수, 뭐 진, 뭐 진보, 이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주 보지 않나요? 보수적이라고, 보수적이지만 정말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들. 진보라고 얘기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어떤 계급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보수라고 무조건, 아니면 진보라고 무조건 어, 뭐 이것을 할 수 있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대하고 바라보는가? 여자와 남자를 가르지 않고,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존중하는지, 내가 더 힘을 얻기 위해서, 더 높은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어떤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어, 무시하고 착취하는 행동, 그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야, 나는 그래도 정의를 중요하게 생각해, 이런 어, 생각만이 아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까지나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요? 하지만 그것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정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정의를 하는 것 사이를 말이죠.
벌써 몇 개월이 지났지만 그 윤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읽었던, 주문 낭독했던 어, 문형배 재판, 재판관을 기억하시나요? 그분이 어느 인터뷰에서 어, 그분의 은인이라고 알려진 그 김장하 선생님이라는 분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에 대한 그 삶에 대한 인터, 어, 다큐멘터리가 한 이천이십삼 년, 벌써 몇 년 전이죠, 만들어졌었는데요. 저는 그 인터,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어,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그분 그 인터뷰가 생각났습니다. 길지 않은 다큐, 다큐멘터리에 담겨진 이분의 삶을 엿보면서 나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잠깐 볼까요?
학창시절 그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준 김장하 선생에게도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어른의 삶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관객들 요청으로 다시 재개봉할 정도인데 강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에서 단호하고도 명쾌한 주문 낭독으로 시민들 기억에 남은 문형배 헌법재판관. 육 년 전 국회 청문회 발언도 재조명됐습니다.
이 사회의 것을 너에게 주었으니 갚으려거든 내가 아니라 이 사회에 갚으라고 하신 선생의 말씀을 저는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문 재판관이 청문회 자리에서도 꺼낸 은인은 경남 진주에서 한약방을 운영하며 번 돈으로 고등학교를 만들어 기증하고 지역 학생에게 장학금을 내어줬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독지가인 김장하 선생을 만나 대학교 사 학년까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평생 차 한 대 가진 적 없고 찍힌 사진마다 늘 끄트머리 자리에 섰던, 그러면서도 사회 약자에게 조용하지만 커다란 힘을 보탠 김장하 선생은 다큐 영화를 통해 뒤늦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가정폭력 피해 여성 보호시설을 지원하고 형평운동 기념사업회도 만들어 차별에 맞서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차별을 없애자 이런 쪽으로 추진을 했었는데 삼십 년이 지난 오늘 와서 그 차별은 별로 없어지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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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큐 영화는 관객들 요청으로 개봉 일 년 반 만에 다시 극장에 나왔습니다.
아, 내가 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꼭 봐야 되겠다. 보고 배워야 되겠다.
자신은 낮추며 세상에 빛을 보태면서도 평생 인터뷰에 응한 적 없다는 선생은 백 분 넘는 다큐 속 이 말을 하면서는 환하게 웃어 보였습니다.
내가 장학금을 받고도 특별한 인물이 뭔데 죄송합니다.
내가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니었어요. 예. 우리 사회는 평범한 사람들이 지탱하고 있는 거다.
제이티비씨 강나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이티
저는 이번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이분이 생각났고 이분이 얘기했던 어떤 그런 멘션들이 생각났는데요. 재력의 여부와 상관없이 이분이 그 본인의 삶을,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끼친 크고 작은 변화들이 다시 세상을 변화시켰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와 같은 율법의 더 중요한 요소들은 버렸다. 여기에 나오는 정의와 자비와 신의, 이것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미가서 육 장 팔 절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맥락을 봐서요. 미가라는 말, 마이카 영어로, 그 히브리어 뜻으로는 Who is like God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다음 슬라이드인데요. 여호와 같은 자 누구인가? 좀 더 완역하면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정의롭고 인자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기 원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에게 정의와 인자, 겸손히 그분과 동행하는 걸 원하시는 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열두 개 소선지서 중심에 미가서가 있고, 미가서의 중심은 육 장이고 육 장의 중심에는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이 있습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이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길이지 않을까요? 우리의 나눔교회 가족 한 분 한 분, 어린이들부터 어른까지, 또 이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와 공동체들, 더 나아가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교회 그 공동체들이 이렇게 정의와 인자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이 시기를 지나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열방 가운데 드러나게 되고 열방이 시온으로 나아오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